굴러가는 빵 먹기.
랄랄랄랄라, 랄랄랄라. 내가 먼저.
밀가루가 하얀 게 빵을 만들면 맛있겠다.
빨리 반죽을 하자.
어리야, 물을 부어. 밀가루 범벅이야.
아, 언제 나오려나? 어, 어. 무. 우와, 아, 나온다. 우와, 이야.
빵을 만들자, 빵을 만들자, 밀가루를 반죽해서 빵을 만들자. 아주 아주 맛있는 꿀빵을 만들자.
우와, 이야, 짜짜짜짜짜짜짜짜. 아, 오야, 짜짜짜짜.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빵을 만들자, 아주 아주 맛있는 꿀빵을 만들자.
짜, 짜, 이야.
와, 다 됐다. 반죽이 다 됐다.
음, 짜, 뭐야, 야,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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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자, 아유, 아, 아,
와,
다 만들었다. 맛있겠다.
잠깐 기다려.
여우, 너 왜 그래?
왜 네가 먹으려고 그래? 생각을 해봐.
뭘 생각해?
누가 이 빵을 만들었지?
내가!
아, 뭐라고?
아유, 내가 불을 지펴서 빵을 구웠잖아. 불을 지피다가 이렇게 눈까지 빨개진 거 안 보여? 그러니까 이 빵은 내가 먹어야 된다고. 무슨 소리야? 내가 여기까지 밀가루를 가져왔잖아. 그러니까 이 빵은 당연히 내 거야.
아니야, 아니야, 틀렸어. 빵을 만들 때 가장 중요한 건 반죽이야. 반죽은 내가 했잖아. 그러니까 빵은 내 거야.
말도 안 돼. 나도 반죽을 했다고. 반죽은 나도 같이 했다고. 이거 놔, 놓으라니까. 이거 놓으라고.
어, 야, 내놔. 이 빵 내 거라니까. 반죽했잖아,
내라니까.
어.
빵이 굴러간다!
짜짜짜짜짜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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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오, 야, 야, 오, 아, 오,
거기서!
오, 왜, 와,
거기서!
와.
빵아, 거기서!
내 거다. 아이고,
비탈길이라 도저히 못 잡겠어.
어, 산 아래 내려가서 기다리다가 거기서 빵을 잡자.
어. 좋아, 먼저 잡는 사람이 다 먹기다.
어, 어, 저게 뭐야? 어, 어, 아, 빵이잖아! 와, 빵은 내 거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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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내가 먼저 왔으니까 빵은 내 거야.
승부는 끝나지 않았어.
어? 어? 아, 왜 이렇게 안 와? 빵 기다리다가 목 빠지겠네.
조용히 좀 해. 너 때문에 빵 굴러오는 소리가 잘 안 들리잖아. 와, 더 이상 못 먹겠다. 이건 어떡하지? 나 혼자 다 먹어야 하는데. 아, 그러면 되겠다. 이자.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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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안 돼.
어, 온다! 어?
어이?
어, 아유.
너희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우린 빵 기다리고 있는 중이야.
빵은 도대체 언제 내려오는 거야? 기다리다 굶어 죽겠어.
<laughs> 그런데 여우는 목이 왜 그렇게 길어졌어?
응?
어?
아, 정말 목이 길쭉해졌네.
토끼는 귀가 길어졌는데?
어, 정말?
어?
어리, 넌 왜 머리가 울퉁불퉁해진 거야?
<laughs> 이건 사실은 아, 이게 왜 이렇게 됐지?
못생긴 두꺼비가 더 못생겨졌어.
아, 여우 목 좀 봐.
<laughs>
<laughs> 토끼귀가 길쭉하네요.
<laughs>
<laughs> 아, 음, 토끼랑 여우는 아직도 빵을 기다리고 있어. <laughs> 아무리 기다려도 빵은 안 내려올 텐데. 남은 빵은 내가 다 모자 속에 숨겨왔거든.
먹는 걸 모자에 담아오면 어떡해?
<laughs> 나중에 먹으려고 담아온 건데 뭐.
아휴. 어리, 넌 왜 그렇게 먹는 것에 욕심이 많니? 아휴.
<laughs> 나도 몰라. 아, 배부르다. 인키야, 음식 먹는 책 또 없어? 이번엔 과자가 나오는 책으로.
뭐? 넌 빵을 그렇게 먹고도 또 먹는다고? 으아.
<laughs>